좋아, 좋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자, 일로와. 응, 가자. 공원에서 그렇게 이뻤던 애인데.
이거 아니고 바꾸지 마.
오라고 전화 온다. 이거 먹어라. 응, 이거 먹어. 이거 많어. 더 맛있는 거야, 먹어. 이거 안 먹어? 그냥 여기다 넣어줄게, 이제. 먹어. 자, 나 갈 거야, 이제.
바뀌니까 안 먹어.
갈게.
이리 와, 내려와. 어? 그냥 심해. 아이고. 애기 빨리 내려와. 얘 씨발 안 내려와. 야!
일로와, 내려와.
너 안 내려와.
집에 가자, 일로와.
잠깐만.
추루를 해야 되나?
일로와, 간식 먹자. 일로와, 너도. 일로와, 간식 먹자, 너도. 일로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일로와, 응, 일로와.
이리 들어와, 이리 들어와.
아이고, 아이고, 펀치.
이리 와, 들어와.
일로와, 가자.
아, 우리가 다 없어지면 들어갈지도 몰라요.
아이고.
됐다. 세 마리만 딱 하고 미안하다.
응.
한 개다.
아이고.
이거 먹어.
누구니? 밥 먹으러 왔어? 아유, 세상에나. 왜 이렇게 이뻐? 너 처음 보는 앤데?
어머, 얘도 이쁘다.
얘 처음 보는 앤데?
얘 태안, 아, 상추 건너.
먹어?
담요를 싸서 넣으면 좋겠는데, 그게 안 돼.
응? 응? 왜 안 먹어? 어머나. 조심해, 조심.
<laughs>
<laughs> 승질 부리는 거 봐, 이놈 새끼.
야, 너 너무,
야, 니 살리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괜찮은 것 같아. 또 막상 들어갈 때만 그렇고.
괜찮아요. 얘는 순해가지고. 응? 다 먹었어? 펀치야. 펀치야. 너 왜 여기 됐어? 응? 펀치? 어디가? 응? 펀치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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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너 친구니? 펀치 친구야? 아이고, 이제 울어.
응?
<laughs> 하지마.
자,
응? 너 찢어주러 가는 거야.
응?
아, 간식 먹고 있어.
잠깐만 있어.
응.
누구예요? 배달로.
아니, 걔.
다 먹었어?
반이 닮으네. 여보세요?
제가 심하더라고.
반이 닮아가지고.
어? 심하더라고, 제가.
짝퉁 반이지. 진짜 반이 닮았다.
아휴, 세상에.
너 어디 갔다 왔어?
응? 밥 먹으러 왔어?
이름도 안 지었는데. 틀을 여기다 놓는 게 좋겠어.
응, 맞아. 일로와. 응, 아유, 심하다, 진짜. 왜 이렇게 심해졌어?
심하네.
네, 심해져.
얘가 심하다. 근데 쟤도 심해, 지금.
어우. 응.
진짜 반이 닮았어. 내려와. 일단 쟤네들 밥 주시고요.
음,
안 먹어.
응, 응, 응.
안 먹어, 얘들아. 들어가야지.
일로 와.
아유, 침 흘리는 거 봐. 아유.
까망이가 다 먹을 때까지 기다리는 건지.
아유.
심한 거 맞네.
심해. 아유. 맨날, 어머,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어디가, 이리 와.
들어와, 어디가?
안 돼, 이건 빼야 돼. 애기야. 소리 나면 안 되는데. 빨리 들어가.
들어가.
응, 일로 와.
빨리 가자. 온 김에 가자. 요즘 기온 차이가 심해가지고 애들이 호흡기 더 걸려.
응, 됐어, 됐어. 냄새 맡는다. 일로 와. 들어와.
아.
확실히 떨어지니까 둘 다 움직이네.
어, 제가 다른 애가 움직인다.
아, 들어가면 안 돼.
어, 쟤 들어가요. 쟤도.
이거 끈 갖고 와서 딴 애들 들어가면 먹고 나오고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그러면 의심 많은 애들은.
응.
아니, 그거 그냥 감자튀김도 있으면 되는데.
삼성, 드롭틀 있어요. 조금 배려가 많구나.
좀 먹었으니까. 이제 좋아, 좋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렇지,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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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래서 안쪽에서 실로 살살 당기고 싶대, 이렇게.
뭔지 알죠.
어, 신기한 거.
조금만 더 들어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들어가.
근데 쟤 알아, 지금.
왜 안 와?
이게 한동.
응.
얘 안에 티를 알지? TNR 돼 있구나. TNR 되는 애들 알아.
한번 포획된 경험이 있으니까.
근데 표정은 잘 모르겠어. 그냥 빼버려요. 그러니까 표정이 없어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제발. 들어가. 아이고, 뒷걸음질.
응?
먹자, 빨리.
응?